안녕하세요. 여러분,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편집자 겸 thumbnailer 그리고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는 슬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. 바로 Q&A 영상을 공지하기 위함입니다. 지금까지 단 한 번도 Q&A를 진행했던 적이 없었는데요. 이번에 채널주 몰래 Q&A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채널주가 영상이 올라온 걸 알면 많이 당황하겠지만 오히려 그게 더 재미있을 것 같단 말이죠. Q&A 질문은 영상이 올라오고 일주 동안 받을 예정입니다. 현뚱라 크루 멤버, 지인, 실친 상관없이 모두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 Q&A 영상은 여러분의 모든 질문을 채널주가 답해줄 테니까요. 단, 답하기 어렵거나 선을 넘는 질문들 같은 경우에는 답해주지 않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의 많은 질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